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당신 덕분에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진짜 우리나라가 낳은 최고의 베스트셀러 작가 하완 작가님의 신작 저는 측면이 좀 더 낫습니다만 가져왔습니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로서 진짜 유명한 작가시죠. 이분 책이 최근에 일본에 진출해서 일본에서도 굉장한 베스트셀러로 지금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분 책을 읽고 하, 너무 좋아서 막 강의 들어가고 그런 기억이 있어요. 네. 음, 이 전작이, 전작도 인기가 많았지만 이 작품이 더 좋은 이유는 이 전작은 신인 작가가 쓴 거고 이 책은 이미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 반열에 오른 최고의 작가가 쓴 거기 때문에 뭔가 자신의 어떤 뒷이야기, 어렸을 때 이야기, 살아온 이야기가 더 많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인간 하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라면 너무 재밌게 읽을 수 있고 또 진솔한 어떤 그런 속 얘기가 많기 때문에 누구나 또 감동받으면서 읽을 수 있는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이전 책은 웃으면서 읽었다면 이 책은 반은 웃, 웃고 반은 울면서 읽었다라고 좀 평가할 수가 있어요. 음. 어, 이렇게 유명하고 이런 작가가 됐는데 이런 글이 보이더라고요. 내 책에 대한 부정적인 리뷰보다 긍정적인 리뷰가 훨씬 많은데도 불구하고 마음에 오래도록 남는 건 부정적인 말들이었다. 긍정의 언어는 부드럽고 부정의 언어는 뾰족한 탓이다. 아, 이렇게 베스트셀러가 됐지만 그 악플에 속상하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우리 악플 무섭다고 어, 안 하면 안 되겠죠. 하완 작가님 국민학교 시절에, 하완 작가님이 저보다 나이가 조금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국민학교죠. 저도 국민학교. 제가 팔십삼. 음. 새 학년이 될 때마다 가정환경조사서를 써오도록 했대요. 음, 그 종이를 들여다보던 엄마의 얼굴이 기억이 난대요. 마치 어려운 수학 문제를 푸는 듯이 심각한 얼굴. 한참을 고민하던 엄마는 아빠의 직업란에 노가다라고 적었대요. 노가다가 뭐야 엄마? 엄마는 답이 없었대요. 대답하기 곤란한 것이라는 걸 눈치로 충분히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가정환경조사서엔 한 달 수입을 적는 칸도 있었대요. 얼마를 적었는지는 기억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집에 관련된 항목엔 자가, 전세, 월세 이런 걸 왜 적는 거야 도대체. 그죠? 또 한참을 고민하던 엄마는 옆에다가 사글세라고 적었대요. 역시도 모르는 단어였지만 묻지 않았다라고 해요. 조사서 맨 아래에는 집에 있는 물건에 체크하게 되어 있었는데 <laughs> 자가용, 전화기, <laughs> 냉장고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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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네, 우리 집엔 없는 게 많았다. 칸을 많이 채우지 못해 창피한 기분이 들었다. 다음날 그걸 가지고 학교에 가면요.
어, 철수네 집엔 자동차 있대. 와, 좋겠다. 영희네 아빠는 경찰이래. 우와, 멋있다. 응? 너희 아빠는 노가다구나. 근데 노가다가 뭐야? 이랬대. 어, 얼마나 상처받았을까. 그죠? 얼마나 학교 가기 싫었을까요? 어, 이런 거 가져갈 때마다. 나는 내가 가난해진 순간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다. 나는 학교에 입학하면서부터 가난해졌다. 그 전엔 가난하지 않았다. 집이 갑자기 망했냐고? 아니, 입학 전과 입학 후에 집안 사정은 똑같았다라고 합니다. 자, 이런 하완 작가님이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홍대 미대를 가면 성공할 줄 알고 사수까지 해서 들어갔는데 취업이 보장되지 않고 겨우 취업이, 취업을 했는데 뼈 빠지게 일만 하고 쉬지도 못하고 돈 부자도 안 되고 그러면서 아니 나는 직장 안, 안 다닐래 이러고 마흔에 이제 회사를 때려친 이야기가 이 전작에 나온 그런 책 이야기죠. 그래서 이분은 행복을 택하신 거예요, 삶에서. 뭐 돈, 성공 이런 거, 어, 다 제껴두고 나의 행복. 그래서 행복하고 싶으신 분 한번 꼭 읽어보세요. 음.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고 합니다. 자주 느끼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다. 큰 돈 안 들고 확실한 방법이 있다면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저한테도, 어, 이 빈도 높은 행복이 있습니다. 유튜브 하기, 어, 책 읽기, 애기들이랑 놀기, 잠자기, 음악 듣기, 특히 김동률. <laughs> 그런 게 있죠. 돈 안 드는 취미 많습니다. 김동식 작가라는 분이 있는데요. 오늘의 유머 사이트에서 공포 게시판에 글을 썼어요. 중학교 중퇴하고요. 이런저런 노동하며 살아왔고 평생 읽은 책이 열 권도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사람의 글에 그 특별한 신선함이 느껴지는 거예요. 공부도 하지 않았고 책도 안 읽었으니까. 그 맞춤법이 다 틀렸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알려줬대요. <laughs> 맞춤법을. 그거는 이렇게 쓰는 거고 이건 저렇게 쓰는 거라. 음. 최근 십 년 동안 지퍼랑 벨트, 버클을 만든 주물 공장에서요. 국자로 쇳물을 떠서 틀에 붓는 일을 했대요. 근데 어느 날 게시판에 자기가 지은 무서운 얘기를 올리자 댓글을 보는 재미에 계속 글을 올린 거예요. 이 년 동안 삼백사십여 편의 단편을 썼고요. 인터넷으로 인기를 얻은 글이 책으로 나왔습니다. 이런 소식이 반갑대요. 경쟁에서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찾아오게 만드는 방식. 어딘가에 들어가려고 애쓴 것도 아니고 내가 지금 있는 곳에서 재미있게 글을 썼을 뿐인데 그는 소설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자격을 만드는 세상이 왔다는 거죠. 이런 얘기가 더 많이 들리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표현하다가 그것을 이루는, 자격증과 학벌 없이도 이루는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인생을요, 흔히 스포츠에 비유한대요. 근데 현실에서 경기는 좀 이상하다고 합니다. 달리기 시합을 예로 들자면 어떤 선수는 빨리 출발선이 앞쪽에 있고 누구는 저 뒤에 있고 또 누구는 자동차를 타고 경주하고 누구는 자전거 타고 누구는 맨발로 달린다고 해요. 신호도 엉망입니다. 태어난 순간 경주가 신호 시작되는데 선수마다 태어난 날이 다르니 출발이 제각각이래요. 나보다 일 년 먼저 출발한 사람도 있고 오십 년 먼저 출발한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부동산 투자나 주식 투자를 할 때요, 우리가 나이가 상관이 있나요? 네, 나보다 경력이 십 년 많은 사람, 이십 년 많은 사람, 나보다 재산이 어, 열 배, 이십 배 많은 사람과 함께합니다. 너무 불리하죠. 음, 룰을 알 수 없는 게임에 우리는 초대되었다라고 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또 어린 아이들한테는 우리가 빠를 수 있겠죠. 퇴사를 어떻게 했나요? 어떻게 퇴사하면 좋아요? 퇴사하면 뭐 먹고 살아요? 많은 질문한대요. 어떻게 그렇게 용기 있는 선택을 하신 겁니까? 라고 물으니까 이렇게 <laughs> 이 만화에서 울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차피 잃을 게 없어서요. 어. 하완 작가님은 월세 살면서 퇴사하셨어요. 책에다 나오는 얘기입니다. 하완 작가님의 저는 부모님이랑 어린 시절 얘기가 나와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하완 작가님 몇 번 만나서 이제 아는 사이인데 이런 걸 조금씩 물어봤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물어본 이유는 상처를 주려고 물어본 게 아니라 너무 멋지게, 너무 멋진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저렇게 자식을 멋지게 키울 수 있을까? 어. 어떤 교육을 시키면 저렇게 자식을 멋지게 키울까? 그 관점으로 물어봤는데 되게 힘드셨다고 저한테 분명 얘기했었어요. 근데 그 얘기가 되게 자세하게 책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막 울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어. 이렇게 가난한 사람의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음. 그 하완 작가님의 아버지는요, 엄마와 결혼하기 전까지 고기를 먹어보지 못했대요. 고기 맛을 몰라서 엄마가 처음으로 제육볶음을 만들어줬을 때 절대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난 진짜 이런 얘기는 처음 들어봐요. 고기를 명절에는 먹는다고 내가 들었거든요. 근데 제육볶음은 아버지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이 됐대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머니는 그날 일을 두고도 후회했다고 합니다. 돈도 안 벌어오는 놈이 고기가 없으면 밥을 처먹지 않는다고. <laughs> 나 이 처먹지 않는다고 너무 빵 터졌어요. 네. 이게 뭐냐면 뭐가 좋고 싫은지는 겪어봐야 안다는 거예요. 고기를 먹어보지 않으면 고기가 내 취향인지 아닌지 알 수 없대요. 그래서 우리가 삶에서 경험을 많이 해봐야 돼요. 이게 좋은지 나쁜지 해봐야 돼요. 근데 하완 작가님도 아버지처럼 겁이 많았대요. 음.
경험해본 것이 적어서 지레 겁을 먹고 난 저걸 싫어한다고 단정 짓곤 했다. 솔직히 그걸 좋아하게 될까봐 겁이 났다. 가난은 괜히 사람을 쪼그라들게 한다. 좋아하는 게 생기면 가질 수 없어 불행해진다는 걸 어릴 때부터 체득했기 때문이리라. 음. 명품을 사고 싶은데 어, 나 명품에 중독되면 어떡해 막 이러는 거죠. 음, 그걸 좋아하게 될까봐 겁이 납니다. 저는 내, 제가 명품에 미쳐버릴까봐 겁이 나서 아예 사질 않습니다. 아, 그런 마음이 막 너무 느껴지는 거 있죠. 음. 하완 작가님은 가까운 사람들의 고통이나 고민을 들어주는 것이 힘들다고 해요. 그들의 문제가 남일 같지 않대요. 그들의 고민을 듣고 나면 그 문제는 곧 내 문제가 되곤 한다. 가까운 사이끼리 힘든 걸 얘기하지, 얘기하는 게 당연하지만 나는 괴로웠다. 왜 나에게 문제를 던져주냐고. 내 문제만으로도 힘든데 나보고 어쩌라는 거냐고. 제발 나에게 그런 얘기를 하지 말라고 외치고 싶은 기분이 되곤 했다. 거리를 둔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거리를 둔다. 그들의 문제로 나까지 힘들어질 때면 그들과 나를 분리해서 떨어뜨려 놓곤 한다. 우리가 가족 때문에 힘든 사람 너무 많으시죠? 그래서 너무 가까이 있으면 고통스러우니까 살짝 떨어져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어떤 여자분이 퇴사를 이제 하고 사는 이야기를 퇴사하겠습니다라는 책을 쓴 분인데요. 이분은요, 어, 저축을 많이 하고 돈이 많아서 그만둔 게 아니래요. 요리였대요. 시장에서 저렴하게 산 재료들로 직접 요리를 해서 소박한 밥상을 차리는 것, 하루 세끼 매일매일 그런 삶을 통해 인간이 진짜 먹고 사는 데는 큰 돈이 들지 않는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다고 한다. 돈이 많아서가 아니다. 돈에 대한 공포를 이겨낸 자만이 누릴 수 있는 자유다. 이게 진짜 경제적 자유가 아닐까라고 합니다. 냉장고 파먹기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돈에 대한 불안과 공포를 이겨내는 훈련인 셈이다. 제가 만든 채널의 냉파 요정이 바로 냉장고 파먹기의 요정이라는 뜻입니다. 저도 수입에 오십 퍼센트 저축하면서 이백오십만 원 중에 백이십오만 원 저축하면서 이 냉장고 안에 있는 걸로 소박한 밥상을 차리는 걸 되게 오랫동안 했었고요. 이게 저는 저에게 경제적 자유를 좀 갖다 주지 않았나 싶어요. 음, 돈을 많이 쓰지 않고도 다섯 식구 잘 그냥 먹고 살았습니다. 음. 요리 실력이 엄청 좋아졌고요. 그러니까 내가 밥만 알뜰하게 해먹어도 퇴사하면, 퇴사할 수 있는 거죠. 먹는데 은근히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안자이 미주마루라는, 어, 책이 있는데 마음을 다해 대충, 대충 그린 그림이라는 <laughs> 마음을 다해서 대충 그렸대요. 다들 뭔가 잘 그리고 싶어 하죠.
근데 마음을 다해 대충, <laughs> 대충은 뭐야 라고 책을 들다가 소리를 지를 뻔했대요. <laughs> 나 이 책 보고 싶어. 아, 진짜 대충 그렸어. 어. 하완 작가님이 대충 그렸다고 하면 진짜 대충 그린 거야. 그죠? 칠십일 세 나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왕성하게 활동했다는 그의 그림을 다 살펴봤는데 마음을 다해 그렸는지 어쨌는지 알 수 없지만 <laughs> 죄다 대충 그린 것만 확실했다. 뭐 이런 사람이 있단 말인가. 칭찬입니다. 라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 맨날 그지같이 하세요. 그지같이 하세요 하잖아요. 마음을 다해서 그지같이 해보세요. 소리를 지를 뻔했대. <laughs> 왕성하게 그지같이 그랬대 계속. 저 이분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좀 찾아서. 이렇게도 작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 자, 우리가요, 요즘 돈을 많이 쓰는 분야가 바로 재미의 분야라고 합니다. 연예인이나 운동선수는 즐거움을 주는 직업이다. 현대사회에서는 오락을 제공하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번다. 생존과는 직접 관련 없는 재미에 우리가 돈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자, 사실은요, 재미가 없으면 이 지루한 인생을 버틸 수 없다고 합니다. 재미는 곧 생존의 문제다. 제가 유튜브로 제일 많이 보는 게 뭐냐면 재밌는 거 많이 <laughs> 봅니다. 재밌는 거. 재미가 최고죠. 제가 유튜브 여러분이랑 왜 라이브해요? 재밌으니까 하죠. 음. 자, 하완 작가님은요, 강의도 많이 안 하시고요. 사람 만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집에 있는 거 최고 좋대요. 인간관계로 많은 시간과 에너지 쏟으면 힘들어하고 싶지 않다라고 합니다. 요즘 인간관계의 필수라는 카톡도 쓰지 않는데요. 여기저기서 카톡 좀 깔라는 소리를 듣지만 여전히 깔 생각은 없다. 이유는 간단하다. 피곤해서. 필요 이상으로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는, 있는 느낌은 피곤 그 자체다. 와. 그래서 인간관계도 나만의 방식으로 돈 쓸, 돈 쓰고 돈 버는 것도 나만의 방식으로. 음. 살면서 어, 이분도 우연히 책을 내게 됐는데 책이 대박이 난 거죠. 그래서 하완 작가님 보면서 내가 내 영혼이 원하는 대로 내 마음 가는 대로 사는 거 참 멋지다라는 그런 걸 배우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